오늘 여기 아주 깊숙한 산속으로 들어왔습니다. 포인트 어딘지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는 소라치가와 말고 아시베츠가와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돼, 거기까지만 얘기해. 거기까지만 얘기해야 돼.
소라치가와입니다.
포인트는 시크릿입니다. 시크릿. 여기가 소라치가와의 시, 지류. 그 지류의 지류. 여기를 오늘 upstream 할 겁니다. 가보겠습니다. 플라이 해야 되나? 여기만 봐서는 플라이가 좋을 것 같은데 tenkara가 딱 드라이로 여보 여기 앞에 탐색 한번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 지금 줄이 삼 점 오로 세팅해놔가지고 여기 앞에 rise는 없지만 드라이로 먼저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지금 삼 자 사 자 된 송어가 밑에 지금 형광 안 꼈는데도 보여 지금. 나무 걸렸는데 주택 때문에 세네 마리 있어 지금. 와, 대박 대박. 와 씨. 와, 이거 어떡하지? 와, 지금 저 안에 물고기 꼬름치는 거 보이나? 고프로로 보려나? 우와, 한 세네 마리 있어 지금. 여보! 여보, 세 마리, 세 마리. 한 사, 사십 되는 거 세 마리 있어. 근데 지금 내가 보다 줄 걸려가지고 안, 안 가고 있거든? 줄 빼려고 하니까 이 밑에 있어, 물고기가. 근데 평강 안 꼈는데도 보여. 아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빼러 가려고 했거든? 여기, 나무 큰 거 보이죠, 그거? 이 밑에 있어요, 지금. 헐. 아, 여기 줄 있다니까, 여기? 아, 여기 아, 아깝다. 뭐, 위에 더 좋은 포인트 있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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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무 밑에 지금 확 움직였어. 야, 이거 진짜 걔 말대로 스트리머 넣어가지고 흘려보내면 먹을 수도 있겠다, 이거. 와, 저 사이즈 좋다. 저, 저 시커먼 거 꽤 꼬리 흔들고 있어.
뭐 올라갈까? 거기는 좀 얕고 여기가 제일 좋아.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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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피, 살짝 던져서 그 전체 끌고 와봐. 뭐 천천히 끌고 와봐. 거기 나무 앞에 진짜 좋다. 헐. 헐. 너 솔직히 잡힌 줄 알았지? 살았어? 물고기 없는 것 같은데? 아 뜨거, 씨발, 뜨거. 아 뜨거. 어, 뭐 화상 입었어 여기. 아 뜨거. 여보, 불바탄 났다. 어?
물 대라고.
불바탄인가 보다. 그거 내려놔. 곰 때문에. 야, 여기 진짜 여기 있다 여기. 어, 뽕돌 무거운 거 달아야 되나? 여기서 스트리머 썼다고 했거든. 이거 내가 한 마리 뽑아볼게. 기다려봐. 오, 왔다. 와, 와, 오, 친구, 아! 어, 씨발, 지금 걸린지 몰랐어. 아, 대박. 뭐, 저기까지 치고 한 거 봤어? 아, 아, 울고 싶다, 진짜. 너무 간절하다, 지금. 너 역시, 너 치고 바다에 붙여야 돼. 왔다. 개, 왔다, 뭐. 아, 또 빠스. 아. 숙소에서 바로 채버려야겠어.
와, 삼 번 로드야. 이거 위험해. 우와, 여보 뜰채 해줄 수 있어? 와, 왔어 왔어. 여기까지 왔어. 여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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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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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나이스! 깨! 깨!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오, 여보 다 이마에 사이즈가. 어, 어, 괜찮다.
이네.
와, 한 사십일, 이 정도 되겠다.
둘 다 있어. 제주?
아니, 굳이 오십 넘지 않으면 안 돼요, 잠깐.
어.
와, 색깔 좋다. 아. 그, 이 포인트에서 한 삼십팔 되겠다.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가 사십이니까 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송어가 나왔습니다. 아, 재밌었어. 일로 확 치고 가더라고, 여기로. 줄 터지는 줄. 어, 왔다, 왔다. 야, 씨. 오! 어, 여보, 내 거보다 큰 거 같은데? 오, 오, 대가리가 더 큰 거 같아. 와, 다 고만고만한 데 있다, 여기.
좀 많이 먹은 것 같아.
와. 이거 schooling이 애들 모여있다는 거지. 지금 한 마리 잡은 데서 제가 두 번 털리고 세 번째 잡았는데 와이프가 또 한 마리 잡았는데 비슷한 사이즈가 나왔어. 거의, 거의, 비, 거의 비슷해. 삼십 후반, 사십 초반 애들이 몰려있는 것 같아. 와, nice. Good 사이즈다, good 사이즈. tenkara nymphing으로 잡았습니다.
똑같아서?
으아, 최고의 포인트다. 진짜 여기 지금 이 포켓에 사십 센티미터 송어가 네 마리 나왔어, 네 마리. 더 있을 것 같아. 더 있을 것 같아. 아, upstream한 보람 있구만. 역시 강, 강마다 송어의 색깔도 다 다른 것 같아. 여기는 약간 어두워. 그치? 레드 밴드는 없는데 좀 어두워. 여보, 더 들어가서 해.
와, 씨. 여보, 대박, 대박. 좆됐다, 씨발, 어떡하지? 와, 좆됐다. 와, 이거 어딨어? 어디까지 가, 이 새끼 이거. 와! 터졌어! 아, 씨. 줄 터졌어!
아, 안 잡고 뭐 했냐고!
터졌다, 줄을. 여보가 거의 백까지 내 줄을. 아, 씨, 여보.
존나 컸어!
줄을 버티고 있어야 돼. 여보가 따라가면 안 된다고. 오십 넘었어, 진짜.
사이즈 컸다고.
아.
힘이 달랐다고.
아, 내가 발 앞에서 봤잖아. 오십 넘었어. 그리고 레드 밴드였어.
맞아, 애들 있는 거 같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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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렉 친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할 수 있지? 해줘?
해볼까?
헐.
와, 제발, 여보, 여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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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 있어!
<laughs> 여기 돌 밑에! 돌 밑에! 오케이! 나이스! 싸싸싸싸! 야, 이런 사이즈들 많이 있네. 여보, 그냥 바닥에 붙였거든? 나왔어, 그냥 바로. 여보, 여기 위에 짜치 여기다 올려봐. 어? 산천어인가? 아, 송어다. 지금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지금 와이프랑 더블 히트 했어. 마사키한테 더블 히트라고 하니까 무슨 말인지 잘 모르더라.
야.
그 한국에서만 쓰는 말인가 봐.
우리는 영어를 못 알아들 수 있지.
지금 여기서 잡았습니다, 지금. 잡은 소감이 어때?
사이즈 좋으니까 내가, 내가 잡아야 돼.
그래, 여보, 내, 여보가. 근데 저기 위에도 좋은 것 같아.
응.
저기 위에. 여기도 엄청 좋아 보이지.
깊어? 와, 여보! 쫓아와가지고 퍽 먹었어. 내가 바로 앞에서. 와, 대박. 여보! 뭐, 뭐 점액이 묻어있냐, 이렇게? 길어, 송어가. 여기는 곰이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음침한 기운이 뭔가가 있어. 그래서 항상 스프레이를 챙기고 경박한 소리를 많이 내줘야 돼. 항상 스프레이 필수. 오십 씨씨는 비행기에다가 호신용으로, 호신용 오십 씨씨 사십 밀리리터밖에 안 되네. 이거는 기내에, 기내에 같이 갖고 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낚시 완료. 집에 갑니다. 이제 나중에 내일, 나중도 아니고 내일이나 내일 모레 여기 와서 two hand 해보려고. 오늘 낚시한 강의 본류거든요. 본류? 여기서 내일 two hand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옷 한번 세척하자. 앉았어! 앉았어! 여기 같은데 저 아저씨 딱 목욕하고 나오네.
진짜 스타일이야.
딱 목욕하고 나온 아저씨. 여기가 온천. 일본 여기 홋카이도는 온천이 많아가지고 낚시 끝나면 근처에 온천 가면 돼. 여기는 호텔 온천이라서 한 육천, 육천 원 할라나? 육백 엔? 더 비싸다고? 얼만데? 가미쇼도 삼백 엔인데? 그 후기야케도 인당 육백 엔이잖아. 칠백 엔. 말이 아니야. 지금 거지 새끼가 따로 없어 지금. 씻으러 가겠습니다. 씻고 카레 먹으러. 국룰, 국룰.
오, 잠깐만. 진짜 빠르다. 어. 자, 김천영 만두, 네팔 카레.
맛있, 맛있게 찍었어?
사진이 좀 어두워, 너무 어두워 잘 안 나와.